잡았어요.
뉴스가 안 나가네.
나이스.
아, 저 믿음 1도 안 가는데 한번 간다.
<laughs>
플라 개피, 플라 개피.
안 나와요.
자, 중을 먹어. 밀었으면 잡았잖아.
못 나온다.
눈통 보고 있잖아. 중을 먹어줘.
저 삥, 저 삥.
삥 먹었어.
눈통 하나 짤.
가자. 아, 뭐 삥이야, 이거.
아, 삥.
검순아?
눈 하나 짤.
검스나 검 하나 있지.
어, 있냐?
순 아이가?
뻥 떴어요.
와우.
저 다시 중초.
그래 그래.
플라야. 제일 플라야.
맞았다. 안돼. 컷. 나이스.
검.
검.
아, 검. 검 혼자 간다.
중폭 하나, 삥 좀.
눈통 조심하래. 갈게요.
고래 하나.
꾸레이 맞아요?
검 혼자 간다.
건복, 건복. 아, 이거 양. 이거 오피 양. 검 하나 더.
검울뱅.
검 하나.
아이, 중하나.
본존양님 추천 고마워요.
아, 본존 형님 추천 감사합니다.
네.
어서오세요. 나 피가 없어.
검복 뭐니?
오호! 뽁, 뽁 소리 나네. 이거 폭 들 때마다.
나이스.
내가 검 까줄게. <clears throat>
검 둘에서 대돈다.
검 하나 반. 검 반 저거. 검복 반. 제발 하나 더 있다.
박스 폭 하나.
중스나,
검 둘 더.
하나 더, 하나 더. 둘.
뭐야? 검 하나 더. 스나도 있다. 폭 뭐야? 왜 이러는 거야?
중스나, 중둘, 중둘.
앵글에 삥 하나. 삥 하나 더.
아, 뭔데, 씨.
<laughs> 눈통 있다, 눈통.
눈통 하나 있다, 눈통.
셋. 하나 더.
아, 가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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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복.
앵글 개피. 이거 양말이.
왜 쌌노, 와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옆에 누가 눈 깔짝였어? 위에서? 이 구였는데, 이씨. 아, 또 깠어, 또 깠어.
검 하나.
까불고 있어.
통이 삥 하나.
검 하나 짤. 검 하나 더. 스나.
눈통 나왔다. 눈통, 눈통. 가보, 가보.
돈 빠졌.
포, 포.
하나 더. 아, 어.
가보, 가보. 쌤, 쌤, 쌤. 쌤돌, 쌤돌, 쌤돌.
쌤 쌤.
아, 샷건 진짜. 쌤.
쌤 하나 짤. 어, 야!
쌤 하나다.
아, 대패는 반칙이지.
아, 밑에, 밑에, 밑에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내 엠레타가 더 센 걸 보여줘야겠구만, 좀 이따가 프랭키한테. 검 하나 개피.
이거 눈통 조심, 눈통 조심.
앵글 삥 하나.
검에 용용이 개피. 아, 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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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. 검복 조심, 검복 조심.
아, 건복, 건복.
검 하나 짤.
마다봉님 추천 고마워요.
삥 하나.
눈통에 있다, 눈통. 아, 뭐야, 이거. 아, 연막이네.
아, 봉님 추천 감사합니다. 어서오세요.
연막 아니고.
피스 하나, 피스 하나.
가복에 뺑 두 개. 아, 포, 포, 포.
중앵글 누구?
저.
적편이겠다.
중, 중, 중.
들어와, 씨.
<laughs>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그냥 패스하던데.
검들, 검들.
아, 그냥 찌른다.
아, 다 틀렸다.
쌤 하나 더. 짤.
검 온다. 검복 조심. 말했다.
아, 나 건복 안 보고 있다.
조심해. 어, 조심해.
쌤 뺏어갔다. 아, 쌤, 아. 바로 들어오네.
아, 조졌다.
이거 쌤 그냥 들어온다고.
아, 너무너무 많잖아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짝이 어디 가는데?
저 중이야.
내가 검 막을게. 백업 봐라 그러면. 내가 검복 뛰어가는 거 말해줄게. 검에 일단 작업은 많다.
앵글 하나, 쓰나 없다.
그냥 들어온다.
검 하나 왔다. 검복 간다.
잡았다.
또 있을 거야, 또 있을 거야. 아, 삥 검복 왔다. 뭐야?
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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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
눈통 아,
건복 하나 더, 건복 하나 더.
아, 쓰나. 검 쓰나, 검 쓰나.
자.
뒤에 보고 있네.
아, 삥 뭐야 이거.
아이씨, 동글.
안 된다.
쌤, 쌤.
쌤. 이거 이문. 쌤. 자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주 나이스 나이스 하고요.
나 스나 들고 있어가지고.
저 눈으로. 눈통에 B 하나, 눈쪽에 B 하나.
가복 하나 더.
아, 좀 밀어. 겟.
와, 아픈 거 보소. 와,
개미네.
거물배 도는데? 거물배 하나 더. 거물배 하나 더.
58,000원짜리.
아, 뭐 하나 더 오노.
바로 대가리 날라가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중에 총 들고 있어라. 총 들고.
총.
닌다.
눈통에 B 하나, 눈쪽에 B 하나.
중 둘. 중에 삥 두 개 까놨다. 앞에 오는 거 조심.
아, 내 폭. 아, 다 맞았다, 내가. 아, 어디고?
삥 온다.
하나 컷. 왜 다 빼는 거야, 또?
나 삥 맞았어.
눈통에 폭 하나. 마루 하나. 박스, 박스.
개피인데?
마루 하나, 박스 하나.
중 온다.
마루에 있다, 마루.
가복 하나, 가복 하나.
마루에 있었어. 눈통, 눈통.
적배차.
수비 액션 다 했네.
아, 제발! 아,
아, 먹었다.
세마 하나. 짤. <clears throat>
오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중출할게요.
어이, 어이, 어이.
중 민다, 중 민다. 아.
밀렸어.
앞에 있네, 바로 앞에.
하나.
오.
가복 하나 더, 1번 하나.
오.
1번 하나 더 있어.
가복. 아이스. 얘 어딘지 몰라. 거물배 조심. 중뒤치기 조심.
와, 쌤이다. 오, 깜짝이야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<laughs>
중 안 가야겠다.
눈이 쉴 것 같은데.
검 한번 쉐려야겠다. 성훈이 형이랑.
아, 끼었다. 아,
성훈이 형 통화 중인가?
가복에 포 하나.
날프림님 추천 고마워요.
아, 랄프님 추천 감사합니다. 어서오세요.
가복 둘. 운동 조심.
검 하나 짤. 검 끝짤. 검복. 반. 앞에 거 반.
야, 중 왔다. 중, 중.
눈통 또 있다.
나이스, 잡았어.
어? 눈돌, 눈돌, 눈돌.
눈둘이라고?
눈통돌, 눈통돌, 눈통돌.
1문, 1문.
민콩씨님 추천 고마워요.
가복 하나, 1문 하나.
아씨.
세마, 세마.
민콩씨님 추천 감사합니다. 어서오세요. 아이고.
까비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다시 검 한번 쉐려야겠지.
죽었다, 이제.
와우. 예, 검복을 쳐다보질 않네. 검 앞에 왔다.
쌤 떨어진 것 같아.
아, 존나 짱났네.
<laughs>
아, 핀데.
아, 전진하노. 중둘, 중둘.
일문 하나.
나 뺄래. FPS는 스포가 SKT 최초 아닌가?
뭐?
FPS는 SKT 프로구단 창단이 스포원이 최초 아닌가?
어, 맞아.
아, 세마스나.
뭐 해리 비토야.
눈통에 있겠지. 그렇지.
융통에 하나 있고.
눈통.
쌤 1문, 1문에 하나 있고. 1문 나왔고.
1문. 나이스.
1문 뒤, 1문 뒤, 1문 뒤.
아, 뭐야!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까
1점만 가자.
검 끝에서 뛰어오네요, 형.
맞아, 까고 올게.
네, 검복 제가 봐드림.
건복, 건복. 건복.
밀어요, 이거 1문돌, 1문돌. 나왔다.
뭐야, 지금 언제 왔어?
저거 할배야.
건끈 하나.
네, 검 끝 있어요, 아직. 있다, 박스. 박스. 자, 알 좀. 저 검복 같다, 검복.
주야.
검복에 폭 하나.
이럴 줄 알았는데, 씨발, 내가 졌네. 건복 하나.
<laughs> 두 하나.
저건 AK 양념.
융통 앞에. 쌤, 쌤들.
저거 민주 양이에요.
나 멀다.
중 하나.
좀만 천천히 해봐라. 나 중이다, 이제. 중 전진했나?
쌤 하나, 쌤 하나.
딕스 양념, 딕스.
계단까지 갔어.
양.
계단까지 간 거 봤는데. 써마세도
가복, 가복, 가복. 가복, 가복, 가복. 아, 이거를 못 잡았어, 씨.
아, 아. 이.
잡았어요.
잡았어요.
유스가 안 나가네.
나이스.
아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매력님 추천 고마워요.
오.